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은혜와 도우심 안에 저희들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으로 세워 주옵소서. 주의 거룩하심과 온전하심 저희 삶 가운데 있기 원합니다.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도우심과 은혜로 함께 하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찬송가 <clears throat> 이백칠십이 장 일 절만 찬송드리겠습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백구 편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예, 시편 백구 편 세 번째 마지막 말씀으로 나눕니다. 음, 어, 시편 백구 편은 어려움에 처한 자, 어, 하나님의 백성이 그 어려움을 만들어낸 그 악한 자들을 그들의 그 악행의 대, 대가를 그대로 받도록 하는 그러한 저주의 기도도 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어려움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면 어, 절망 가운데 빠져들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가? 왜 이렇게 절실히 기도하는데 하나님 치료하시지 않는가? 절실히 기도하는데 이 가난과 또 궁핍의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가 하면서 절망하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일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들은 악한 자들이 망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이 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래서 결국 어려움 가운데 어떻게 하게 되느냐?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가르치십니다. 하나님만 기다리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을 때 어, 세상에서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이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죠. 그들에게는 하나님 외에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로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도와줄 것 같이, 도와줄 것처럼 말하지만, 그렇지만 정말 도움은 그들에게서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만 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주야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죠. 이십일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밖에 없죠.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만 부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어려움에 빠져 있어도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특별한 어떠한 것이 잘 보이지 않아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건 시간이 증명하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 그것은 힘이나 유능함이 아니라 어, 우리가 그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리를 잘 지키면 상하지 않고 살게 되죠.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보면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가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악한 자들이 설치는 동안 가난과 궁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있던 것도 빼앗기게 되고요. 마음에 큰 상처를 입습니다. 그래서 마치 어, 인생을 이제 중반부, 후반부로 들어가면서 석양과 같은, 석양의 그림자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서게 됩니다. 이제는 어떻게 할 바를 모르기 때문에 바람에 날리는 곤충처럼 그렇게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우리의 모습을 악한 자들은 보면서 머리를 흔든다고 말합니다. 조롱하는 것을 말하죠. 야, 네가 그렇게 하나님 믿더니 나은 게 뭐가 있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아실 것은요, 하나님 믿음 가운데 꿋꿋하게 살아낸 사람들에게는 품위가 있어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삶을 지켜낸 사람들의 그 삶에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연약한 자들을 조롱하는 그러한 모습은 예수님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고통받으실 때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유대인들이 머리를 흔들며 조롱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사십일 절에 보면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는 기도밖에 할 수 없죠. 하나님 붙들어 주세요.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죠. 예수님께서는 어, 어, 조롱하는 무리에 대해서 저들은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한다고 그렇게 기도하셨지만, 우리는 이십육 절에 보니까요, 다윗의 기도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 버리시지 않죠. 그리고 악한 자들을 통해서 진짜 주인공이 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절망 가운데 우리가 그 절망에서 빠져들어가지 않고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그 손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혈과 육에 대한 승리가 아니고요, 악한 자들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자들을 말에 대해서 상대하지, 악한 말로 상대하지 않고 좋은 말 하는 것은 우리를 성공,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세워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줄 그들이 알게 하십시오. 악한 말로 갚지 않고 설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지켜주시는 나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그 도움의 하나님, 그 도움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서게 되고 승리하게 됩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하는 찬송이 있어요. 주께서 우리를 눈을 여시고 마음을 여시고 은혜로 세워주십니다. 계속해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요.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은혜와 도우심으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은 무너지게 하시고요. 수치를 당케 하시고요. 창피하게 만드시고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 은혜 가운데 서시기 바랍니다. 제가 군에 있을 때 저희 소대에 굉, 그 이제 막 사람들을 구타해 가지고 영창에도 갔다 오고 했던 어, 고참이 있었습니다. 저보다 한 일 년 정도 어, 고, 고참인데 그때는 어, 이 년 반 정도 군생활 했으니까요. 어, 그런데 어, 그 고참이 이제 어, 아주 저를 괴롭게 많이 괴롭혔거든요. 그런데 제대하기 바로 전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소대에서 회식을 해줬어요. 회식이라고 해서 뭐 대단한 건 아니고 과자에다가 음료수에다가 뭐 어, 닭다리에다가 <laughs> 이런 거 넣고 피엑스 물건 넣고 먹는 것인데, 근데 그 저한테 가기 전에 기도해 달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저는 어, 저를 너무 힘들게 했기 때문에 어, 그 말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기도를 해 주었습니다. 복받을 삶을 살면 복을 받을 것이고, 그리고 악한 대로 계속해서 살면 하나님께서 어, 책망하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말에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어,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하는 말씀처럼 우리의 삶이 이런 기쁨으로 넘치기, 넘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시고 그리고 삶을 풍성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들 중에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도움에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에 영혼에 크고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심을 삶을 통해 발견케 하옵소서. 오늘도 도우시고 지키시는 주의 은혜와 영광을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거룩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영광과 역사 나타나도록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